네, 한 주를 시작하는 월요일 아침입니다. 오늘 아침은 짙은 안개를 주의하셔야 됩니다. 특히 함안 쪽의 가시거리가 백이십 미터밖에 되지 않습니다. 또 황사도 말썽인데요. 현재 경남의 미세먼지 농도는 보통 수준을 보이지만 이른 오후까지는 나쁨 수준까지 오를 가능성이 있습니다. 네, 오늘 아침 진주는 영하 일 도로 춥습니다. 낮 최고 기온은 진주 십이 도, 창원은 십 도로 어제와 비슷하겠습니다. 네, 이어서 위성 영상입니다. 중국에 위치한 고기압의 영향을 받겠습니다. 경남은 맑은 하늘 모습 보이고요. 현재 이 자욱한 안개는 낮 동안에도 옅은 안개로 남아있을 것으로 보여서 종일 운전 조심하셔야겠습니다. 자세한 지역별 날씨입니다. 아침 함안의령 영하권을 보이고요. 낮 최고 기온은 고성 십이 도, 밀양은 십일 도로 평년보다 이 도 정도 낮겠습니다. 서부 지역입니다. 거창 영하 일 도, 합천도 영하 일 도로 어제와 비슷합니다. 낮 최고 기온은 사천 십이 도, 합천은 십일 도가 전망됩니다. 바다의 물결은 남해 동부와 동해 남부 전해상에서 최고 이 점 오 미터까지 일겠습니다. 내일도 평년 기온을 약간 밑돌겠고요. 수요일 오후부터 밤 사이에 비가 내리겠습니다. 날씨였습니다.